번째로는 한화엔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한화엔진 주시고 나서 수익률이 50% 넘게 갔거든요.
아, 네.
한 51% 정도 갔어요.
한화엔진이요? 네네네.
한화엔진 지금 차트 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고 오늘은 좀 밀리지만 어제도 신고가 26,000원 어제 찍었습니다.
아이고, 네. 네.
지금 자리에서 그럼 보유자들은 일단은 홀딩일지도 궁금하고 오늘 음봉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
그쵸. 당연히. 네. 오늘 만약에 들어가는 마음이 드는 강심장 분들이 있다면 손절매를 굉장히 철저하게 시장 가격에 맞게 대응할 자신이 있다.
네.
그렇다면 들어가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아무래도 지금 이런 한화엔진이나 이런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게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그런 해군 군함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쪽에서 이제 수리, 보수, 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미국 현지에서 할 수 있다. 이런 것들이 이제 메리트가 있고요. 그리고 현지에서 조선소를 인수했기 때문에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조선에 대한 부분도 배를 만들 수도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심리적인 것 때문에 많이 올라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심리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차익 매물에 대한 부분이 출회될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뭐 매수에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게 이제 4일 정도 남았으니까. 그리고 4일 후에는 또 트럼프가 K조선 뭐 따봉 좋다, 업무 협약이 필요하다, 너희들이 좀 도와줘, 이런 이슈가 있다면 더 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 지금 매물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의 그럼 저점을 지금 지지선으로 잡고 여기가 깨지면은 매물을 좀 출회할 구간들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매물을 또 같이 매도를 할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하단선은 22,800원 구간, 요 구간이 전 고점에서 고가 놀이를 했던 자리입니다. 그래서 고가 놀이를 했던 자리에서의 이런 탄탄한 지지력을 무너진다면은 여기서는 물량을 좀 축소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요 선 제일 위 구간이 22,800원인데 요거 좀 낮춰서 드릴게요. 22,500원 구간까지 한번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22,500원을 만약에 깬다, 그렇다면 지금 들어가신 분들도 물량을 좀 축소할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한화엔진 공략법 다시 한번 체크 주셨고요. 한화오션은 어떻게 보시는지 그 가격도 봐볼게요.
네.
한화오션은요, 우리가 이 추천 받고 나서 48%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. 지금 조선주 빼놓으면 우리 증시 시체인 것 같아요.
사실은 지금 한화오션이랑 한화엔진이 제가 추천드렸던 자리를 한번 말씀드릴게요.
네.
제가 이거 왜 드렸냐면 앵커님은 저랑 이제 방송 많이 하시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쉬운 구간이 전고점을 탈환한다. 요 이슈 많이 말씀드리잖아요.
네.
그때 요 종목을 한번 올라가기 전에 한번 말씀드릴게요. 제가 한 요 정도에 드렸을 거예요. 요런 구간에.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조선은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가 한국 K조선을 믿고 있고 굉장히 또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은 전 고점, 지금 11월 15일 전고점이 12.91%가 남았던 구간에서 분명히 이런 구간들에서는 신고점을 탈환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이런 구간에서 넘어갔어요.
예. 오늘도 신고가예요.
네, 또 신고가죠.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제 사실 이런 조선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좀 한화오션 덜 빠졌죠. 왜냐하면 한화오션이 더 강했기 때문에. 그런데 이렇게 되면 지금 아까 말했던 이렇게 기술적 분석으로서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이런 종목들은 편하게 홀딩을 더 해야 됩니다. 왜냐면은 지금 섣불리 누군가가 들어가기에도 부담스러운 자리예요. 지금 매수하라면 매수하시겠어요? 쉽지 않죠. 그러다 보니까 보유자의 영역이란 말이 어떻게 보면 지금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다 수익이 나 있는 구간이다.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보유자의 영역은 위로 매물대도 얕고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가 있고 누군가 섣불리 추가로 매수하기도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아까 말했던 고가놀이 패턴이 나왔던 이런 고가 자리에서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이 종목은 더 보유해볼 만하다 말씀드리겠고요. 44,500원이 고가 놀이의 횡보 구간입니다. 네.
44,500원이요. 예, 그 가격대 좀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.